여름의 분주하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7월 3일 노동절이 열린 상주시 서진공원에서 특별한 음악 행사가 열렸다. 방송에 빛나는 별 가수 박서진이 흥겹고 감성적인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가요계 장구신으로 알려진 박서진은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았다. 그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물론 열정과 열정을 뽐내며 멋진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첫 순간부터 모두의 관심을 끌며 행사의 포문을 열었다. 박서진은 히트곡 무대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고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다. 그는 청중이 그에게 보내는 모든 메시지와 열정적인 지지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와 팬들 사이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그의 매 무대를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게 만들어준다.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박서진의 분위기는 팬들의 뜨거운 열기로 달아오르는 듯했다. 끝없는 환호와 박수 소리는 모두가 자신의 스타에 대한 기쁨과 감탄을 나누는 진정한 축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의 땀 한 방울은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의 흔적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에 대한 뜨거운 사랑의 증거이기도 하다. 이날 날씨는 다소 더웠지만 행사의 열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박서진과 그의 팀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세심한 준비를 했습니다. 팬들과 서로의 건강을 걱정하는 모습도 특별한 볼거리로 깊은 애정과 상호 배려를 보여주고 있다. 아울러 이번 행사는 박서진이 자신의 활동 내내 응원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이기도 하다. 그는 주저하지 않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자신의 음악이 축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모두에게 기쁨과 영감을 줄 수 있기를 희망했다. 서진파크에서의 박서진의 공연은 여름 음악 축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됐다. 음악과 열정, 진심이 어우러져 기억에 남는 퍼포먼스를 탄생시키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밤이 깊어지자 시간을 내어 참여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박서진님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며 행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는 모두가 함께 멋진 순간을 늘 간직하고 간직하길 바라며 건강과 행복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박서진은 실력파 가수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다. 박서진에서의 이번 행사는 이를 확인시켜 주었고 그의 음악과 끊임없는 노력의 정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쁨과 영감을 퍼뜨릴 것이 확실하다.